저희 동아리는 책 만들기 동아리입니다. 이번 우리 동네 작가대기는 우리가 만든 책을 인쇄해서 다른 사람에게 기부도 하고 판매도 합니다. 봄부터 15명이 모여서 작업을 시작했어요. 시작은 자신이 쓰고 싶은 책 종류를 생각하고 작가 필명을 만들었어요. 블라블라, 엘프, 당근맨 등 다 여러 가지 필명이 나왔어요. 김종석 작가님이랑은 캐릭터 만들기를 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이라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독립서점 모모책방 사장님도 만나서 독립서적이 어떻게 출판되고 판매되는지도 알려주셨어요. 즐겁기도 하고 재미나게도 했지만 짜증나고 힘든 시간도 있었습니다. 10월 16일 드디어 원고를 마감하고 뒤풀이도 했어요. 지금은 클라우드 펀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두 열심히 했으니 그 노력에 맞는 멋진 작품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들끼리 놀러 나가가지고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특히.
시간을 못 맞출까 봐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맞춰서 나왔어요.
언니랑 오빠랑 친구들이랑 피자 먹고 그런 파티를 한 게 재밌었어요.
돈을 벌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쌀의 일상에 관한 책을 만들어 줄 거예요. 유치원 어린아이들에게 나눠줄 생각입니다.
친구들하고 수다 떨면서 책 쓰는 게 너무 재미있었어요.
인터넷에 치면 제 이름이 나올까 봐 너무 재밌었고 너무 좋았어요.